자, 역사를 가장 역사답게 가르쳐야 되는 그런 영상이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진짜 개인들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역사 라이벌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주제, 다양한 인물들을 생각하다 보니 이렇게 진짜 악랄한 나쁜 놈들 두 명을 비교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서 강의하는 제 기분도 그렇게 생각보다 지금 개운치가 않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름 이것도 역사라고 이야기할 만할 것이고 분명히 얻어가는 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경찰이 되고자 하는 수험생들과 함께 경찰 한국사를 강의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진짜 동의합니다. 우리 경찰 수험생들은 체력 시험도 보기 때문에 일단 굉장히 몸들이 건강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생각들이 깔끔하고 깨끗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찰 수험생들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또 그들도 저를 많이 믿고 따랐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대한민국의 젊은 경찰분들 보면 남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대한민국에서 경찰관과 소방관이 가장 대우받아야 되는 직업이고 또 존중받고 존경받아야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의 치안 그리고 어려움을 구해주고 그리고 우리 국민을 지켜주는 민중의 지팡이 역할을 바로 그들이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 현재 대한민국의 경찰관과 소방관에게는 진심으로 하염없는 존경과 고마움의 마음을 표하겠습니다만, 이게 일제강점기 경찰만큼 친일파들이 많았을까요? 친일파는 생계형 친일과 권력형 친일로 나누어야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합니다만, 생계를 위해 친일을 했다는 생계형 친일이 아니라 일제강점기에 이래저래 공부를 좀 잘해서 일제강점기에 공무원이 돼서 내 가족을 부양했던 사람까지 악랄한 친일파, 친일파를 뛰어넘은 매국노 반민족 행위자로 규제하기는 쉽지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천구백삼십구 년에 창씨개명이 시작됩니다. 창씨개명했다고 우리가 모두를 친일파라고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 당시 창씨개명을 하지 않게 되면 자식이 지금의 초등학교, 당시는 이제 거의 소학교, 국민학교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입니다만 학교에 입학하기도 쉽지가 않았고 식량 배급받는 부분에도 분명히 불이익이 있었기 때문에 창씨개명했다고 그들을 우리가 친일파라고 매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가 있는 건 권력형 친일파들이지요. 굳이 친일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먹고 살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입신양명과 권력을 위해서 친일하고 매국을 하고 반민족 행위를 했던 일제강점기, 특히 권력직, 경찰, 검찰, 군부 이쪽에 갔던 조선인들, 물론 일제강점기의 모든 경찰이 또 친일파라고 말씀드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당시 경찰들은 상당수 친일파였고 해방 직후까지 그 친일파들이 대한민국 경찰의 주류를 형성했던 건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그 나쁜 일제강점기 친일 경찰 중에 한 세 명, 네 명 정도가 후보로 올라왔습니다만 가장 강력한 고문 귀신과 고문왕 두 명, 하판락과 노덕술, 역사 라이벌전. 역사 위인이 아니에요. 그냥 역사 속에 개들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일제강점기 천구백십 년대는 헌병경찰 통치라고 합니다. 헌병 군인이지요. 군인이 치안을 담당하면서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고 총을 쏘는 즉결 처분권을 가지고 있었고, 천구백십이 년에 태영령이라는 게 발표가 되면서 이 헌병 경찰들이 소의 성기로 만든 채찍을 가지고 조선인들을 내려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천구백십 년대를 무단통치기라고 하는데, 그 무단통치가 삼일운동으로 끝나게 됩니다. 삼일운동으로 헌병경찰 통치도 끝납니다. 그래서 일제가 소위 문화통치기라고 하면서 헌병경찰을 보통 경찰로 바꾸죠. 그러니까 이 일제강점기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경찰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경찰 같은 모습을 보이고 군과 완벽하게 이제 구분지어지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경찰 유지 비용이나 인력이나 장비는 솔직히 더 증가합니다. 무슨 말이냐? 천구백십 년대도 일반 보통 경찰은 있었지만 헌병 경찰이 훨씬 무서웠다는 거고, 헌병 경찰 중에 너 헌병할래, 군인할래, 경찰할래 선택해. 그래서 일부를 경찰로 돌렸기 때문에 경찰 인력이 증가했고 유지 비용이 증가했고 경찰 장비가 증가하죠. 그리고 지금 국가보안법의 전신인 치안유지법이 천구백이십오 년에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바로 이 천구백이십 년대 보통 경찰제가 실시되면서 악랄한 고등경찰, 고등형사라고도 이야기하는 이 친구들이 뭐 하는 경찰들이냐면 사상범, 반체제 인사, 즉 독립운동가만을 잡기 위한 일본의 고등경찰들이 활개를 치기 시작합니다. 이게 대한민국 같으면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학생운동하는 학생들을 잡아서 뭐 고문도 하고 했던 사복경찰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고등경찰이 독립운동가 잡아서 신문하고 고문하고 그렇게 했겠죠. 그 고등경찰제를 만드는데 거의 일 등 역할을 했던 인물이 유승운이라는 인물인데, 이 인물까지 집어넣어서 브이에스 라이벌전으로 갈까 하다가 일단 너무 고문경찰의 조상격이고 그래서 제가 지금 뺐습니다만, 이 유승운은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면 예전에 그 임권택 감독님의 장군의 아들이라는 박상민 씨가 김두한 역할을 했던 그 영화에 보면 김똑강 하고 나와가지고 김두한을 잡아 가두었던, 특히 이렇게 우리 종로패, 아, 우리 종로패, 뭐 제가 뭐 건달은 아닙니다만 그 김두한 일파와 독립운동가를 종로경찰서에서 많이 고문하고 그러다 보니 천구백이십삼 년에 의열단원 김상옥이 종로경찰서에 투탄하고 시가전을 전개했던 거 아닙니까? 그때 바로 그 고등경찰과 고문의 원조격 인물이 유승훈인데, 이 유승훈이라는 인물은 실제로 폐결핵으로 죽었다라는 기록도 있고, 일설에 의하면 해방되자마자 김두한 일파가 잡아서 끌고 가고 행방불명이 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바로 이 유승훈의 제자가 오늘 역사 라이벌전 하판락, 별명 고문 귀신, 줄여서 고문 귀, 영상 자료 나가겠습니다만 이렇게 늙어서까지 사진이 있다는 걸로 봐서 천수를 누렸다라는 거죠. 얼마나 악랄하고 잔혹했는지 악명이 자자했습니다. 이게 고문을 하게 되면 물고문, 전기고문은 당연한 거고, 새 젓가락 달궈가지고 사람 살을 지지는 고문 그런 것도 했다라고 합니다. 특히 천구백삼십 년대 기독교인들이 신사참배 거부 운동을 할 때 그 수십 명의 기독교인들을 고문하면서 조생진이라고 불렀답니다. 자신도 조선인이면서. 그러다가 친우회라는 독립운동 단체가 있었고, 이 단체 일곱 명의 인사를 잡아서 고문하는 과정에 세 명이 죽습니다. 그 젊은이들 세 명이 고문당해 죽었고 살아남은 네 명은 반신불수가 됩니다. 근데 이 일곱 명을 고문할 때 어떤 식으로 했냐면 한 명을 먼저 고문하면서 나머지 여섯 명이 지켜보게 만듭니다. 한 명은 거의 실신해서 이제 끌려나가게 되고, 두 번째 사람이 고문받을 때 다섯 명이 지켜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 친우회 회원이었고 지금은 독립운동가로 인정받게 된 이광우라는 분께서 실제로 고문당하는 것보다 내 동료가 고문당하는 걸 지켜보는 게 훨씬 더 두렵고 공포스러웠다. 내가 몇 시간 후면 저런 고문을 나도 당해야만 하는구나. 이때 이 이광우 씨가 뭘 봤냐면 동료를 고문하는데 그것도 여자 분 독립운동가 이미경이라는 여성 독립운동가 분을 고문하는데 주사기로 혈관에서 피를 뽑습니다. 이걸 착혈 고문이라고 하더라고. 무슨 흡혈귀야? 드라큘라입니까? 너 누구누구 가담했잖아. 빨리 네 동료 불어. 지조를 지키죠. 독립운동가 분께서는 피를 뽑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바로 얼굴에 뿌려버립니다. 이걸 이광우 씨가 봅니다. 이 이광우의 아들께서 자신의 아버지가 고문의 후유증으로 평생 힘들게 사시는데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으니 우리 아버지가 독립운동가인 걸 좀 인정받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하판락을 찾아가는데 자기 아들이 하판락을 찾아간다고 하니 이광우가 자기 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판락을 만나거든 죽이거라.
그 자는 사람이 아니다. 사람의 탈을 쓴 악마다. 죽이거라. 그래서 이광우의 아들이 하판락을 만나러 갔는데 하판락이 혈색도 너무 좋고 너무 건강하고 너무 부자로 잘 살고 있기에 어처구니가 없고 씁쓸함만을 느끼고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이런 친일 매국노 경찰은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아니나 다를까 부산 쪽에서 경찰 생활을 하고 있다가 반민특위에 하판락이 끌려가게 됩니다. 당시 부산 시민들의 절규, 제발 하판락을 서울로 끌고 가지 마세요. 저 하판락은 우리 부산 시민들 손으로 죽일 수 있게 좀 우리에게 넘겨주세요. 근데 하판락이 반민특위에 끌려서 서울로 가죠. 그런데 이승만의 친일파 처벌의 소극적 태도, 그리고 친일 경찰들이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육일 반민특위를 습격하면서 바로 다음에 다룰 노덕술라는 인물, 이승만이 위대한 반공투사라고 찬양을 했던 그 노덕술을 구출한다는 명분으로, 당시 노덕술이 하판락보다 나이가 훨씬 열 살 이상 많았기 때문에 고위 경찰 간부였거든요. 노덕술은 먼저 바로 풀려나고 노덕술은 구출되니까 한 달 후에 하판락은 병가로 반민특위에서 풀려나옵니다. 일제강점기에 경찰 활동하고 고문하면서 벌었던 돈으로, 물론 집안도 또 지주 집안입니다. 그 돈으로 목재업하고 금융업을 해서 큰 돈을 벌어서 부산 쪽에서 시의원, 도의원 선거 출마까지 했고, 부산에 무슨 기부를 크게 해서 부산시장으로부터 자랑스러운 부산 시민이라고 표창까지 받았고, 그러다가 이천삼 년에 죽었으니 얼마 전까지 우리랑 이 같은 대한민국 국민으로 이 같은 땅, 같은 공간에서 함께 숨쉬고 호흡하고 살았고 천수를 누렸던 하판락, 이 이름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노덕술 가보겠습니다. 자, 하판락의 경쟁자, 라이벌, 나이는 훨씬 많으니까 선배나 고참이나 일제강점기 친일 반민족 고문 기술자의 대명사 고문왕 노덕술. 실제로 서대문 형무소에 가면 독립운동가들이 어떤 고문을 당했는가 하는 고문기구들이 있습니다. 이 고문기술 칠십 퍼센트가 전부 다 노덕술이 창안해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일제 경사들도 혀를 내둘렀다라고 하는데, 문제는 하판락은 말 그대로 독립운동가를 잡기 위해 조직되고 운영되는 고등경찰이었던 반면에 노덕술은 그냥 사법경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스스로 앞장서서 하면서 승진을 위해 노력했던 진짜 오지랖 넓은 새끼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 노덕술에게 고문당해서 죽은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뭐 나열하기도 그렇습니다. 뭐 사람 거꾸로 매달아 매고 두드려 패고 뭐 하는 건 말도 할 수, 이걸 뭐 말해서 뭘 합니까?
그냥 유명한 고문 기술자였고, 진짜 여러분 천구백이십구 년에 광주 학생운동이 일어나잖아요. 광주 학생운동 때 잡힌 학생들이면 그 고등학생들, 그 건강한 고등학생들이 수명이 죽어나갑니다. 노덕술을 만나면. 얼마나 악랄했던지. 그럼 여러분, 이런 노덕술도 솔직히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이 두려웠겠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아니, 두려웠는데 여러분 맥아더 포고문 제이 조에 보면 일제강점기 공공기관에 근무했던 자들은 그 자리 그대로 머물러라. 다시 이야기해서 일제관리 등용 정책에 입각해서 이 노덕술이 다시 경찰이 되는데 어떤 독립운동가 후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 독립, 진정한 해방은 친일파들에게 찾아온 해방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그 친일파들은, 제가 일본말 한 번만 쓰겠습니다. 일본인들 밑에서 시다바리했던 반민족 행위자 새끼들은 자신들이 죽을로 모셨던 일본인들이 떠나가게 되니까 그 자리까지 꿰차면서 더 큰 권력을 가지게 됐다는 표현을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노덕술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오히려 해방돼서 백성들에게 맞아 죽기는커녕 자책하고 아니면 어디 숨어 산다거나 그래도 용서가 안 될 판인데 이 고문왕 노덕술이 서울시 수사과장까지 승진하게 됩니다. 이 친일 경찰들은 살기 위해 자신들을 죽이려고 했던 친일파와 타협하지 않았던 사회주의자들을 빨갱이로 몰아서 먼저 죽여야 되는 반공투사로 변신해야만 했고, 그렇게 반공투사가 된 노덕술이 일제강점기 실제로 우리 독립운동가 중에 현상금이 가장 높았고 빈라덴이라는 인물이 나오기 전까지 가장 현상금이 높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러나 한 번도 잡힌 적이 없었던 일본인들에게 공포감을 선물했던 의열단장 김원봉이 자신이 사회주의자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고향 경상도 밀양에 대한 사랑과 자신 가족도 있는 남한 땅에 들어와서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노력하겠다라고 했던 김원봉을 잡아다가 너 빨갱이지라면서 고문을 했는데, 이 고문이 일반적인 고문이었겠습니까? 얼마나 조롱을 하고 김원봉을 수치스럽게 만들었겠습니까? 뺨을 치고 침을 뱉고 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 않았겠습니까? 일제강점기 일본군에게도 잡혀본 적이 없는 김원봉이 해방된 내 땅 내 나라 조국에서 그 일제강점기 친일 고문기술자 노덕술에게 잡혀서 고문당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삼 일 밤낮을 울었다라는 기록이 있어서 더욱 유명해지는 노덕술. 그러나 노덕술도 반민특위에 끌려갑니다. 그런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왜 그렇게 이승만은 이렇게 노덕술을 좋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노덕술에게 훈장만 몇 개가 수여되는데, 그러니까 노덕술이 분명히 반민족 행위자였고 고문기술자였지만 이승만 입장에서는 자신의 정치적 정적을 제거해주는 게 너무나 예뻤나 봅니다. 그래서 노덕술은 위대한 반공투사다. 그 노덕술을 구출해라. 이게 이승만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가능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친일 경찰들이 국회 반민특위를 공격하면서 이 노덕술을 구출해내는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육일을 기점으로 우리는 사실상 친일파 처벌에 실패하게 되는 거고, 아, 이 친일 경찰 반민족 행위 매국노 고문 기술자였던 이 노덕술이 <laughs> 나 참 이제 군인으로 변모합니다. 군인이 돼가지고 육군범죄수사대 대장이 됩니다. 이건 지금 같으면 기무사 사령관입니다. 육군범죄수사대장인데 당시 육군범죄면 뭡니까? 너 혹시 대한민국 군인이지만 빨갱이 아니야? 실제로 여수 순천 사건 관련해서 숙군 작업이 행해지는데 그 권한을 바로 이 노덕술에게 준 거 아닙니까? 그럼 도대체 일제강점기 그 고문왕이 도대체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서 어디까지 승승장구하고 승진했던 거냐고요. 또 자신의 고향 울산 쪽에 가가지고 끝내 국회의원까지 되려고 선거 몇 번이나 나갔던, 단 한 번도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국가로부터 어떤 법적 책임도 물음을 당해본 적이 없는 이 노덕술의 생애, 죽으면서 자기는 참 행운아였다, 운이 좋았다 라고 생각하면서 죽었을까? 육십구 세의 나이로 죽습니다. 구십이 세까지 살았던 하판락만큼 장수한 건 아니었지만 당시로는 살 만큼 살았던 두 사람, 친일파들은 좀비예요. 죽지도 않아요. 둘 다 천수를 누립니다. 여러분, 하판락 고문귀, 노덕술 고문악, 누가 더 악질이었을까요? 저는 살 떨려서 더 이상 조사 포기합니다.